Jujur saya bilang kalau ada yang gatal-gatal sa, ada yang mati gila sa, ada yang gatal-gatal sa, ada yang sudah gila.
주원아. 내릴 쪽을.
널 위해서 빛나고서
왜 이쁜 척해요? 어, 너 똑같이 생겼어요.
감싸줄게요. 처럼 높이
유민아, 뭐해?
쉽게 지지 않을 거야.
Nope.
더 세게 해주세요.
아니야. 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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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척 해야지, 이쁜 척. 아이고, 잘했어. 루돌프야? 루돌프. 봐봐. 다시 해봐.
아, 나 운전한다고 속았니? 어, 저 변태 같은 거 어디 쳐다보는 거야?
왜 그래?
네, 출발! 만나서 만나죠. 당신이지만 즐거운 시간 되세요.
손가락에 살쪘어.
빨리 빨리 합시다. 사람이 많죠.
손가락에 살쪘어. 와, 눈은 이쁘다. 아, 눈만.
야, 아주 그냥 보라색, 검정색, 주황색. 야, 뭐냐, 이거는?
손잡이네.
야, 어디 크리스마스? 난 수원 사람이에요. 야, 맞지? 수원 사람 졸라 많아. 이, 싸우고 가서 아저씨한테 얘기해.
왜 하트 달리는 거야?
아저씨가 똑같은 구경하러 갈게, 알았지?
하트 달려.
자, 우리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왜?
두 눈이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예원아 몇 살이야? 여섯 살이야?
열아홉 살.
얼굴이 길게 나온다.
완전 그 점프 주시는 분이 누구세요?
얼굴 길게 나와.
아, 저번이요?
남자친구는?
아, 저번이요?
왜요? 어.
이제 앞에. 아, 이런 젠장.
몇 살이야?
열네 살이요.
여기 왜 왔어?
얘 인천 아니야?
남자친구 없어?
그지, 인천 맞지?
있네.
구월동. 성환? 월미도? 어디?
안녕. 안녕.
유하.
몇 살이야?
네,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
너 왜 열다섯 살이야? 어?
여기까지만 타면 될 거야.
오빠랑 이거 바꿀래?
여기 다섯 마리만 될 거야.
오빠랑 이거 바꿀래?
유하.
안녕. 안녕.
유하. 이제 뒤 봐봐.
안녕. 안녕.
그냥 뒤 봐봐. 아, 그 뭐야, 너 어디 갈래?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자, 멋진 남자 확실하게 멋지게 바로 가요. 다음 진행 갑니다. 준비 one, two.
자, 확실하게 멋지게 가라. 마지막으로 멋진 남자 멋지게 마무리 점프. 야, 분홍색을 네가 그렇게 팔을 그렇게 들고 있으면 이 옆에 있는 이 겨드랑이 냄새 맡아야 돼. 자, 마무리. 네, 준비하시고 멋지게 one, two, three. 그렇지. 야, 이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양심이 없어. 이런 거만 좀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졸라 멋있어. 어, 졸라 멋있어.
임마 청소년들 앉아 임마.
안녕.
거기서 마지막에 미용실 가세요.
지민아. 와, 족발이세요?
고객님 머리에 뿌리 염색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손이 어, 째려본다.
뿌리 염색 그거 해야.
안녕하세요. 남자친구 있어요?
뭐라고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는데요?
예의상 물어봤어요.
뭐라고요?
예의상 물어봤어요.
네가 머리 뭐 꽂고 왔어?
사진 찍어달라고요?
어? 너 왜 먹은 거야?
오백 원 주셔야 돼요.
나이 먹고 주책이야, 진짜.
오백 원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지금 없잖아, 너 지금.
사진 찍을 거면 오백 원 주셔야 돼요. 네? 아, 천 원 주셔야 돼요.
있어?
알겠어, 알겠어.
없지? 그치? 아니. 야, 우리 생일 누나도 애교, 애교, 애교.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사랑이야, 사랑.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네, 우리 생일님도.
아, 잘생겼어요.
제가 이 누나를, 제가 이 누나를 열여덟 살인데 모르, 제가 오래 볼 줄은 몰랐네.
제 스타일이에요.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어, 이천열여덟 살도 봤을 때 머리 색깔이 되게 일찍 저기 너무 가볍게 많이 왜 갑자기 올라왔어?
왜 갑자기 뒤돌아? 어?
야, 니네 왜 갑자기 올라왔어?
네 남자친구도 없는 게. 니 없잖아.
뭐라고?
있어?
아니, 있어요.
어딨어?
한 게 없다고?
어, 어딘,
거울은 가위바위보
없잖아.
어딘가에.
우리 집에 여자친구 있어.
아무도 없어? 가연이 얼굴 한번 봐봐.
아이유도 있고 트와이스 다현도 있어. 몇 살이에요?
열네 살이요.
아, 이럴 때 열아홉, 열아홉이라 해야지.
열아홉 살이요.
열아홉 살이에요?
네.
남자친구는요?
있어요.
어딨어요?
내 마음속에.
아, 니마? 그 망인가? 그래서 왜 혼자 왔어?
친구들한테 버림받았어요.
왜 버림받았어?
못생겨서.
그런 거 같긴 해.
네?
어? 이쁘다고. 한결이 언제 와?
한결이? 모르겠어요. 있어요.
왜 그래요? 내일 보면 돼. 있다고? 그러니까 너는 카메라보다는 실물이 낫다?
그쵸?
응.
마무리 조금만 더 세게, 조금만 더 강하게. 네, 저희 의자가 지난주에 네, 미니세도 후원해 주시면 됩니다.
얘들아 고생했어.
친구도 아, 몸에 너무 힘들어서 다행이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
저거는 뭐야? 저거 사람 아닌데 지금 안전벨트로 쓰고 있는 거야?
영인아 고생했어.
야, 졸라 좋다.
얘들아 고생했어. 유방.